신명기 1장 34절로 38절 말씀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소리를 들으시고 노하사 맹세하여 가라사대 이 악한 세대 사람들 중에는 내가 그들의 열조에게 주기로 맹세한 좋은 땅을 볼 자가 하나도 없으리라. 오직 여분나의 아들 갈렙은 온전히 여호와를 순종하였은즉 그는 그것을 볼 것이요 그가 밟은 땅을 내가 그와 그의 자손에게 주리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연고로 내게도 진노하사 가라사대 너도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리라. 너의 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리로 들어갈 것이니 너는 그를 담대케 하라. 그가 이스라엘에게 그 땅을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아멘. 신명기 1장 34절로 38절 본문으로 꿈을 이루라, 꿈을 이루라는 제목으로 은혜 나누겠습니다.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크다. 근데 기대조차 없으면 실망할 일이 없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기대는 하는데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실망하는 거죠. 아예 기대조차 안 하는 사람은 실망할 일도 없습니다. 참 비극인데요. 그러니까 꿈은 있지만, 비전은 있지만 아무 노력하지 않으면 그 꿈 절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뭐 할까요? 실망하겠죠. 절망하겠죠. 꿈이 없는 사람보다 오히려 꿈을 가진 자가 더 크게 절망합니다. 왜? 꿈만 가지고 아무 노력도 하지 않고 꿈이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좌절하고 절망하는 거예요. 꿈은 소망입니다. 꿈은 간절히 이루어지길 바라는 것입니다. 저희 딸들도 소망, 꿈이 있습니다. 큰 딸은 유명한 파티시에가 돼갖고 미국 TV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하는 게 목표라고 하십니다. 둘째 따님은 태권도 국가대표가 돼갖고 금메달 따시는 게 목표라고 하십니다. 저희 집 냉장고에 우리 유니아가 본인의 꿈 해갖고 그려낸 그림이 있습니다. 그래갖고 올림픽 시상돼갖고 1등 제일 가운데 태극기 탁 올라가 있어요. 꽁지에 일본 국기 있어요. <laughs> 오늘 설교 제목이 꿈을 이루라는 건데, 이거는 사실 세상 버전이고 우리 하나님 백성들에게 꿈은 말씀을 이루는 게 돼야 돼요. 그냥 단순히 꿈을 이루라 하지 말고 말씀, 그래서 오늘 부제가 말씀을 이루라가 돼야 돼요. 왜? 우리의 꿈은 단순히 내가 원하고 바라는 거 이루어주세요 이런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뭐를 이루게 해주세요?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길 원하나요? 이게 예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 아닙니까? 그 꿈이, 우리의 드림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돼요.
그러니까 사실 성도의 삶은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지 않음에 가슴 아파하고 애통하는 거지, 내 욕망, 내 소망이 이루어지지 않음에 좌절하는 게 아니에요, 사실상. 왜? 우리의 꿈이 나의 욕망을 이루고자 우리 신앙생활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거룩하시고 온전하시고 기뻐하신 그 뜻이 이루어지기를 우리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성도님들 통해, 특별히 아프신 우리 성도님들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꿈의 사람 하면 성경에서 생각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누굽니까?
요셉.
요셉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꿈을 꾸게 하셨는데 곡식단이 이제 절을 하고 이런 꿈을 꾸지 않습니까? 근데 그 과정은 어땠습니까? 꿈이 이루어지는 과정은 처참했죠. 형들에 의해 죽을 뻔하다 노예로 팔려가고 감옥에 갇히고 이러한 여정들이 있었어요. 결국에는 그 꿈이 dreams come true가 돼서 그 꿈이 성취가 되었어요. 근데 성경은 단순히 꿈을 이뤘다라고 표현하지 않아요. 우리 본문 표시하고 시편 105편 19절 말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게 요셉에 관한 시편의 말씀인데요. 시편 105편 19절 879페이지, 제하진 성경 879페이지 있습니다. 예, 찾으신 줄 알고 합독합니다. 시작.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 말씀이 저를 단련하였도다. 아멘. 무엇이 응할 때까지라? 말씀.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 단순히 꿈을 이뤘다라고 표현하는 게 아니라 뭐가 이루어졌다? 말씀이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꿈이라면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말씀에 대해 꿈을 이루기 위해서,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뭘까요? 순종이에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에서 순종이 없는 성도들, 말씀만 듣고 끝나는 성도는요, 꿈만 꾸고 아무 노력도 하지 않아서 좌절하는 것과 같은 현상을 보여줘요. 왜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지 않느냐? 원인은 간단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순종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아예 말씀 안 듣는 사람은 뭐 말씀 때문에 좌절하고 실망할 이유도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아예 기대조차 안 했으니까. 근데 하나님 말씀은 들었습니다. 예배 시간에 들었습니다. 회복되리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전능하신 하나님 말씀 들었습니다. 근데 현장에 나가서 꿈은 가졌는데, 말씀은 들었는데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 보세요. 내가 영어 선생님이 되겠다는 꿈을 가졌으면 뭐 해야 됩니까? 영어 공부해야 됩니다. 근데 영어 공부 안 하는 겁니다. 그럼 나중에 가서 아이고 내가 영어 선생님이 되겠다는 꿈은 꿨는데 영어 선생님 안 됐구나, 좌절합니다. 본인이 영어 준비 안 해놓고 영어 시험 공부 안 해놓고 좌절하는 겁니다. 똑같습니다. 말씀 듣고 끝나버리면요, 좌절하고 실망하는 게 더 큽니다. 죄송하죠. 아예 말씀 안 듣는 사람들은 아예 기대조차도 안 해요. 근데 적어도 예배당에서 하나님 말씀, 왜? 말씀이 우리의 꿈이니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성도들은 기대와 소망을 갖게 돼 있습니다. 근데 왜 성취가 안 되냐? 순종하지 않아서. 말씀은 순종하라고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꿈을 이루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의 꿈은 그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역사인 줄 믿습니다.
아멘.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목적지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이었습니다. 사실 그들이 가나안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지 알았을까요? 애굽에서 몇 년 동안 살았는데, 400여 년 동안 살았는데 가나안 땅이라는 곳이 어떻게 생겼나도 몰랐을 거예요. 근데 그들의 꿈인 가나안 땅에는 정작 1세대들은 들어가지 못했어요. 딱 두 사람 빼고. 누구죠?
갈렙.
여호수아 갈렙 빼고는 1세대들은 다 광야에서 죽었어요. 자, 오늘 본문 말씀으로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신명기 1장 34절로 35절. 그들의 꿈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인데 그 꿈은 성취되지 않았습니다. 성취될 수가 없었습니다. 34절로 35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희의 말소리를 들으시고 노하사 맹세하여 가라사대 이 악한 세대 사람들 중에는 내가 그들의 열조에게 주기로 맹세한 좋은 땅을 볼 자가 하나도 없으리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 세대를 무슨 세대라고 그러세요?
악한.
악한 세대라고 그러셨어요. 그럼 이 사람들은 그 좋은 땅에 하나님이 맹세하시고 약속하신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히브리서 3장 17절 가보겠습니다. 신약으로 가서 히브리서 3장 17절로 19절입니다. 355페이지에 있습니다. 합독합니다. 광야 40년 말하는 겁니다. 여기 40년은 시작. 또 하나님이 40년 동안에 누구에게 노하셨느냐? 범죄하여 그 시체가 광야에 엎드려진 자에게가 아니냐? 또 하나님이 누구에게 맹세하사 그의 안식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셨느냐? 곧 순종치 아니하던 자에게가 아니냐? 이로보건대 저희가 믿지 아니함으로 능히 들어가지 못한 것이니라. 아멘. 순종하지 않는 것을 뭐하지 않는다고 그래요? 믿지 않는 거예요.
왜 광야에서 가나안 땅, 왜 꿈을 이룰 수가 없었어요? 왜 말씀이 이루어지지, 하나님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겠다고 하나님이 약속하셨는데 왜 그 꿈이 이루어지지 못했습니까? 순종하지 않았어요. 꿈은 가졌지만 정작 그 꿈이 이루어지는, 그 말씀이 현실이 되는, 그 말씀이 역사가 되는 순종이 없어서 그래요. 저와 여러분, 하나님 말씀과 뜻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기도합니다.
아멘.
1세대 중에 여호수아와 갈렙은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이유는 당연히 이들이 불순종해서 못 들어갔으니까 여호수아 갈렙은 왜 들어갔을까요? 순종해서 들어갔어요.
순종해서 말씀을.
자, 본문으로 다시 넘어갑니다. 신명기 1장 36절입니다. 시작. 오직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온전히 여호와를 순종하였은즉 그는 그것을 볼 것이요. 그 꿈이 성취가 된다는 거예요. 볼 것이요. 그가 밟은 땅을 내가 그와 그의 자손에게 주리라 하시고. 아멘. 꿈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말씀이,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꿈만 꾸고 가만히 있으면 꿈은 이루어지지 않고 오히려 그 꿈 때문에 좌절과 실망감만 더 커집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기만 하고 가만히 앉아 있으면, 순종하지 않고 살아가면 좌절감만 더 커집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 믿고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저희가 이제 강아지가 이제 한 마리 저 키우잖아요. 담비라고. 참 약삭 빨아요. 아주 이기적이에요. 셀피시하다고 그러는데 굉장히 걔가 이기적이야. 저희가 이제 교회에서 이제 점심 같은 거 먹을 때 이게 또 희한한 게 고기 냄새가 안 나면요 와갖고 달라붙지도 않습니다. 희한하게 고기 냄새가 나면요 어느샌가 제일 좋아하는 게 우리 윤성현 청년인 거 아시죠? 근데 윤성현 청년한테 안 가. 제 옆에 와갖고 막 꼬리를 막 흔들면서 막 <laughs> 나 좀 보래 막 기침을 계속 푹 계속 하고. 밥 먹다가 뭐 이상한 소리 나갖고 탁 밑에를 보면은 담비가요 막 이러고 쳐다보고 있어요. 아, 이거 얍삽해 이거. 어? 평상시에는 그렇게 안 하다가 고기 먹을 때만 주는 사람이 저밖에 없으니까 고기 먹을 때 나한테 달라고 와갖고 그냥 별의별 짓 앉아 하면 그때 다 앉습니다. 손 하면 줍니다. 뭐 얻어 먹으려고. 그럼 제가 착각하겠어요? 아, 얘가 진짜 나를 너무 좋아하는가 보다. 얘가 나를 정말 사랑하는가 보다. 제가 착각하겠어요? 내가 고기 줄 때만 손하고 고기 줄 때만 순종하는데 얘가 진짜 나를 좋아하는 거예요?
아니잖아요. 그거 안 속잖아요. 내가 안 속는다고 저 강아지한테. 어? 얘 목적은 내가 좋은 게 아니야. 어? 나를 뭐 강아지는 서열이 있다며요. 응? 나를 1번 주인으로 섬기는 게 아니야 얘는. 그저 목적이 뭐예요?
고기 얻어먹어라.
근데 지금 순종하고 있거든. 내가 앉으라니까 앉고 기다리라니까 기다리고 막 별의별 짓을 다 해요. 그럼 그 순종이 기쁘겠냐고요. 아니잖아요. 똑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것도 뭐 어떤 축복받자 그 차원이 아니에요. 정말 하나님이 좋아서 그 말씀이 좋아서 가치가 있어서 우리가 기꺼이 즐거이 순종하는 자가 되길 원합니다.
아멘.
그러니까 보세요. 여호수아 갈렙은요, 사실 목적 자체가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이 아니었어요. 사실상 가나안 땅에 들어갔지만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이 아니었다고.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목적이 하나님이었을까요? 좋은 가나안 땅 들어가는 거였을까요? 그러니까 이게 인생의 아이러니예요. 축복이 목적이었던 사람은 축복을 못 받고 다 죽어버렸어요. 근데 하나님이 목적이었던 인생들은 다 축복받았어요. 그러면 메시지가 있잖아요. 메시지가 있잖아요. 우리가 축복이 목적이 되는 인생이 되면 안 된다. 그건 하나님 더해주시는 은혜의 선물이다. 정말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과의 교제와 하나님 아버지가 너무 좋고 사랑하는 이 신앙의 관계가 돼야 된다. 하나님이 목적이 될 때 그들은 축복받았단 말이죠. 축복의 목적이 됐던 사람들은 다 뭐했다? 다 죽어버렸다. 사실 빨리 좀 갔어야 돼. 뭘 40년을 빨리 좀 가는 게 나아. 근데 하나님이 목적이 됐던 사람들, 여호수아 갈렙 그러잖아요. 정탐한 후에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능히 이기리라. 저들은 우리의 밥이라. 싸움의 조건, 승리의 조건이 뭐 등치고 이런 거 아니잖아요. 하나님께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목적이 된 인생들은 다 승리합니다.
예.
오늘 설교 제목이 꿈을 이루라는데 여러분 절대 오해 착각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가지고 상상의 나래를 펼쳐갖고 하나님 로또 번호를 알려줘서 내가 수십억이 하나님 그 꿈 이루라는 얘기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돼야 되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우리 그 꿈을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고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시간에 기도하기 전에 아픈 교우들이 참 많습니다. 뭐 고쳐달라는 거 당연히 고쳐주셔야죠. 치료해 주시길 당연히 기도합니다. 근데 우리 교회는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고쳐서 써주세요, 하나님.
아멘.
우리 옆에 우리 헌집사님 아드님이 옆에서 카세타 하시잖아요.
자동차 카센터에 왜 갖고 갑니까?
고쳐서 쓸
폐차할 거면 카센터 가지 않고 어디 가야 됩니까? 안 쓸 거면.
폐차장.
안 쓸 거면 그냥 폐차장. 그러니까 죄송해요. 기도도 저는 하나님 저를 안 쓰실 거면 그냥 어디로 데리고 가세요? 아, 폐차장을 가면 안 되지.
천국이나.
저 안 쓰실 거면 하나님 써주실 거면 고쳐주세요.
아멘.
변화시켜주세요.
아멘.
할렐루야. 고쳐서 쓰실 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함께 통성으로 주여 삼창 부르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이루게 하소서. 하나님, 이 어렵고 힘든 상황 이겨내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게 하소서. 우리 주여 삼창 부르며 통성으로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주여!